여보세요?
아니, 끝났는데.
여보세요? 이 뭐야 이게 지금?
원래 아까 손으로 잘 안 떨어졌죠?
예. 빨래 빨았어요. 그래서 밑에다 놓고 바닥에 놓고 빨래 빨듯이.
안에 안반이 있어요.
예, 안반 있어요. 그 바로 밑에가 안반이에요. 오, 빨라. 대박. 예. 저 그거 하나만 예약 좀 해주세요.
예.
그거 완전 좋아요.
근데 갑자기 압이 약해졌어요.
이거 봐. 그러니까 압이, 그렇죠. 아, 그러한 단점이 또 있군요.
아니, 근데 얘는 막 써도 되는 거라서 이렇게.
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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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! <laughs> 헐.
다 거짐 다 치웠어요. 우와!
아, 뻘이 솔찬 두껍거든. 제 노즐은 묻지 말아주세요.
예. 안반 다 나왔어요, 이게.
감사합니다. 그 옆쪽으로는요?
예, 옆쪽으로 이동식. 와.
아씨, 금방 끝났어.
보스가 또 약해졌어. 봐봐, 이게.
몇 분 만에. 아하. 몇 분 만에 딱 끝나버렸어.
이것도 또 안 된다.
어?
살짝 좋았어.
아, 저거에서 나왔다 들어가서 그런 거구나.
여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.
좋아요.
와, 이거 금방이네, 이거. 이만큼은.
오씨. 커브 빠르다.
예. 깨끗하게.
근데 금까지 다 날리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아니. 거기까지는 가면 안 돼요.
아, 위에서만?
예. 위에만 거달기식으로.
아, 직각으로 아니고,
예. 옆면.
옆으로. 아, 물 엄청 센데요?
예.
이거 있으면 삽 못 쓰겠다.
그죠. 삽이 필요가 없죠.
예. 이거 하나 들고 다녀야겠다.
그니까요. <laughs> 엄청 깨끗해졌네.
손으로 조금씩 치우면서 쓰면.
응, 그니까. 금방인데?
예.
와, 씨.
진짜.
<laughs> 아이고야. 소리 봐. <laughs> 아, 뭐 들어갔다.
꺼주세요. 자갈도 다 날리니까 이렇게.
헐. 아, 나 여기 물결 좀 잘, 예.
예,
이렇게 좀 잘. 오.
못 빠져나와. <laughs> 지금.
아주 혼자 신나셨습니다. 야! 하지 말라고, 이씨! 여보세요?
아니, 끝났는데.
여보세요? 이 뭐야, 이게 지금? 아씨. 그래, 내가 서 있어도 내가 미친년이야. 내가. 너무했어요. 이거는 아니라, 어머. 아이고. 어쨌든 감사합니다.
이제, 아니, 여기서부터 싸야 할 거 아니에요,
예, 덕분에 아주 일이 수월해졌습니다. 어?
여기서부터, 여기까지는 해야 할 거 아니에요.
예, 여기까지 해야 돼요.
그럼 여기서 싸야겠네, 더?
예? 더 써야 된다고요?
그죠? 여기서부터 싸야죠. 드레지가 좀 옆으로, 앞으로 좀 나와야겠다.
아, 그래. 아니, 아까 이제 펌프 박을 자리가 저기뿐이어서 저기다 놨거든요.
예.